이렇게. 어차피 여러분, 어차피 내일 1월 1일이고 2021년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2020년 끝났어요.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우리 눈치 보지 말자고요, 여러분. 어때요? 하고 싶은 대로 하루쯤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아, 섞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거 다 계획이 있어서. 그러니까 걱정이, 그러니까 보시기엔 좀 걱정스러울 수도 있는데 다 방법이 있답니다, 여러분. 와. 근데 반죽 만들 때는 이게 튀면서 하는 거예요. 거의 다 했어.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케이. 믹스만 만들면 끝나는 작업이라 별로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판타지들 왜 웃지? 이렇게 물이 많을 때는 천천히 저어야 돼요, 이렇게. <laughs> 물 그만 넣어야 되나? 인생 살면서 우리 흥머리 치고 힘든 일 많잖아요. 뭔지 알죠? 그런 거 그냥 풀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물 조금만 더 넣, 더. <laughs> 아, 진짜 조금만 더 넣게, 조금만, 조금만. 우리 눈치 보지 말자고요, 여러분. 할 수 있다니까. 만난다 만나 짬 아시죠, 여러분? 하루쯤은 하고 싶은 대로 살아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 봐봐, 더 넣으니까 훨씬, 훨씬 낫잖아. 예, 안 지쳤어요, 여러분. 반죽 믹스를 살짝 콩 빼주고 얘는 조금만 놔둘게요. 조금 놔둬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흥분한 것 같아서 얘가. 사람도 흥분했을 때 좀 가만히 놔둬야 정신을 차리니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러고 다 씁니다, 여러분. 어? 아! 한 번 더 물을 해야 되구나. 제발 잘 되라. 잘 될 거야. 오! 봐, 잘 나오네.
짠! 여러분, 붕어빵.
오!
여러분, 영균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이제 떼볼게요.
오. 어이구야, 어이구야. 1시간 가량 했잖아. 4개 만든 거야?
<laughs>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버터도 했고, 저었지.
<laughs> 아, 이게 오래 걸렸어?
아니! 그러니까 먹어보라고.
아니, 왜 당당하지 못해?
아니, 그러니까 먹어봐.
아, 이 붕어빵들은 좀 힘들었나 봐요.
아니, 먹어보고 뒤집으라니까.
애들이
빨리 먹어봐.
먼저 먹어. 오! 아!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 근데 3초 안 지났어, 아직.
야, 다시 만들어줄게. 먹어봐.
아니, 먼저 먹어봐.
아니, 니 먼저 먹으면 먹을게.
아, 나 안 먹어. 일단 여기까지는 팥이 없어요, 아직.
진짜?
<laughs>
아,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네. 내가 한 개를 스태프분한테 한번 드려볼게. 아까부터 막 붕어빵 달라고 소리 지르시더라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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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야.
봐봐, 버터 지금 탈라 그러지. 그때 올리는 거야, 이렇게.
버터 타면 맛이 없대.
맞아.
맞다고? 버터 탈 때 넣으라며.
이거. <laughs> 아니.
힘으로 하지 마.
응, 됐지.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러지? <laughs> 치즈도 준비했어. 내가 오늘 진짜 기가 막힌 붕어빵 내가 먹일 거니까 먹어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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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난 슈크림 해줘, 슈크림.
아, 슈크림 만들어줄게, 만들어줄게.
아니야, 아니야. 사실 슈크림도 괜찮을 것 같아.
배고파? 여기가 맛있어, 여기.
그거 형 먹어.
안 그래도 내가 먹으려고 했어. 고마워.
그거 그만 만들어, 그만 만들어.
아, 치즈 이거만 한번 보여줄게.
아니, 나는 이거 진짜 안 먹으려고. 나 치즈 지금 별로 안 먹어.
아, 슈크림.
슈크림이 어디에 있는데, 지금?
슈크림 만들면 돼.
그 어디에 있는데?
아, 슈크림을 만들면 돼. 슈크림을. 슈크림을 금방 만들어.
맛이요? 좀 괜찮아요. 그게 좀 놀랍습니다.
그래, 괜찮다니까.
역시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
아니, 슈크림 먹고 싶다니까?
슈크림 들어가.
아니, 난 슈크림만 들어간 거 먹고 싶어.
걱정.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두 개는 이렇게 하고 슈크림만 해줄게. 되게 뭐라 그래. 이게 앙버터거든. 소통 좀 하고 있어. 됐어. 슈크림을 해줄게.
어디 있는데 슈크림이?
아, 그러니까 슈크림만 나오면 되는 거잖아. 내 믿어보라. 내가 살아도 니보다 5년 더 살았는데. 봐봐. 왜? <laughs> 누가 또 웃겼어? 2021년이 무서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슈크림 맛이 난다니까 형아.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야.
근데 형 오늘 이거 처음 만들어 보는 거잖아.
어.
이것도 처음 해보는 거고.
응.
근데 어떻게 알아 슈크림 맛이 나는지?
이거 대충 그 이미지 생각해봤지. 맛있지? 내가 설마 니한테 맛없는 거 주겠어? 니한테 줘도 난 금쌀만 주고 싶고 금만 주고 싶은데. 다들 계속 꾸준히 드셔주시네.
옆에 흐르는 거 여러분만 신경 쓰이는 거 아니에요. 저희 다 신경 쓰여요.
그쵸 여러분, 여기 좋은 말씀이 육즙 때문에 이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그쵸 여러분, 이거 다 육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2021년 시련을 여기서 이렇게 맞게 될 줄 몰랐습니다.
이거 네가 한 번만 읽어줘.
액땜이라고 생각해?
이거 아니, 우리 판타지들이 재밌으신가 봐 지금.
<laughs>
니랑 내랑 이렇게 오늘 밤 우리 둘이 알콩달콩 사랑을 해. 툭툭 오늘 우리 둘이 알콩달콩 사랑을 해. 네 표정이 어땠는데? 김영균 눈빛, 엄마가 생시원 나 쳐다보는 눈빛?
아쉽게도 붕어빵이 4개니까 이번엔 난 안 먹을래.
왜?
양보할래 이번엔.
이건 그냥 빵이야, 빵. 그냥 진짜 유명한 셰프님이 만들어주신 빵. 먹어봐, 진짜 맛. 나 사실 이걸 너무 해보고 싶었어.
근데 이거는 진짜 형 먹을 것만 딱 해.
딱 내 먹을 것만. 안 드셨네? 아, 배불러셨구나.
맛있는데. 이거는 진짜, 이건 다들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형 먹을 거라만 하라니까.
아, 그래도 혼자 먹기 <laughs> 왜?
하하하하.
휘영 오빠 감미로운 노래 한 소절 해줄래요? 라고 하시는데.
Let me play among the stars and adore.
계속 계속해 계속.
In other words, please.
계속해.
아, 이제 안 할래.
왜? 이거 할라 했지.
아, 너무 어려워. 아.
그래, 캠프파이어.
어딨냐고 여쭤보면 항상 양화대교.
양화대교. 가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이건 진짜 맛있는 거야. 이거는 휘영이랑 내 거.
근데 이거는 진짜 형 먹을 것만 해.
딱 내 먹을 것만. 도망갔다고요? <laughs> 절대 도망 안 갔어요. 아, 봐세요 여러분. 휘영이 오잖아요.
아이고.
인생은 붕어빵처럼 겉보단 속이다! 화이팅!
화이팅.
치즈가 없는데? 아, 있다 있다. 맛있죠? 아, 더 가야 돼요, 더. 뭐 할까?
자야지.
뭐 하고 싶은 거 없어 지금? 라이어 게임 할래? 마피아 할래?
둘이서?
어. 안 되나?
어렵지. 주로딩 인형 자 뱀섬 최고 낮은 햇살 좋더라. 이라서 그래서 완전 탔네.
아유, 안 탔어요.
탔어.
팥 때문에 그래, 팥.
팥이래요, 여러분. 팥이래요.
팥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알 새 거거든?
안 돼, 나,
치즈야, 치즈. 치즈.
나 먹을래.
먹어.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
뭐라고 인사해?
내 모든 걸!
다 가져.
베이비. 안녕.
안녕.
이거 붕어빵 누가 만들었어?
내가.
치즈?
어.
왜 그랬어?
아니.
<laughs>